자, 그리고 이렇게 같이 노래하다가 우리 순간순간 깜짝깜짝 놀라요. 얘가 무대 위에 올라왔나? 그러고, 예, 하시면서 정말 온 국민 깜짝이 놀라게 해줬던 신입사원, 예, 그 외모가 좀 그렇습니다. 예. 이 친구들 없을 땐 제가 그래도 상위 그룹에 속했는데 오늘 갑자기 우리 큰 친구들이 들어와가지고, 예, 저도 바뀌지 못했는데, 아, 정말 마음으로 함께 해주고 이 친구들은 제가
여기는 복장이요. 정말 신입사원들 같아요. 이렇게 하고.
좀 이렇게 좀 자유로운 복장인 줄 알았으면 저희도 이렇게
푸주틱하게 너무 정장을 입고 와서
자유롭게 입었을 텐데 구두가
티를 냈네요. 누가 너무 뾰족해서 죄송합니다. 네.
무대보다 구두가 지금 더 반짝여서.
너무 영광스러운 무대에 이렇게 초대를.